스윗한 그대들의 고민 상담소 디제이 청아.
그리고 디제이 미미가 함께하는 스위트 라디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어우, 연말이라 그런지 거리에 커플들도 많고 날씨도 춥고 마음도 춥고 정말 힘드네요.
맞아요. 네? <laughs> 죄송한데 여기 휴지 좀 주세요. 청아 씨 지금 그럴 때가 아니에요.
아, 왜요?
우리에게는 고민 상담이라는 이 특급 미션이 있잖아요. 게다가 지금 우리의 도움을 절실히 필요로 하는 이 쏠쏠한 사연자분이 지금 기다리고 있다고요.
쏠쏠한 사연자분이요?
네, 쏠쏠한 사연자분이요.
바로 들어보시죠.
안녕하세요. 경기도에 살고 있는 취업준비생 김진철이라고 합니다. 제 고민은 바로 너무 짧다는 겁니다.
네? 짧아요?
짧아도 너무 짧은 연애 기간이 고민입니다. 오. 항상 연애 기간이 백 일이 넘었던 적이 없어요. 제 성격이 내성적이고 말도 없는 편이라 대화할 때 재미가 없어서 그런 걸까요? 사실 뭐가 문제인지도 정확히 몰라서 고칠 수도 없습니다. 청아님, 미미님 두 분이 사연을 재미있게 소개하고 진행을 맛깔나게 하시는 걸 보고 용기 내서 사연을 보냅니다. 저도 이제 오래오래 행복한 연애 진득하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제발 도와주세요. 근데 이거는 진짜 고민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엠비티아이 이런 게 존재하는 이유가 뭐겠어요? 사람 성격이라는 게 어느 정도 타고난 그런 성향들과 성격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있는 건데, 요렇게 성격 변화 말고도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해결 방안들이 있잖아요.
그렇죠. 맞습니다. 우리가 오랜 기간 연애를 하려면 필요한 게 있어요.
음.
필요 요소들이 있는데 그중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?
저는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. 왜냐면 제가 지금 오 년째 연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잘 알고 있어요. 편안함입니다. 편안함. 집에서 편안하게.
그래, 방구도 끼고 무슨 <laughs> 자, 아무튼 이 편안함이 중요하단 말이에요.
<laughs> 네. 그럼요, 그럼요.
우리가 단순히 물론 재미도 중요하지만 재미가 다가 아니라는 말이에요.
음. 아우, 맞아요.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. 이 오랜 연애를 하고 싶은 이 상황.
저제과
오늘의 디저트 테라피는 바로 롯샌의 카페 크런치입니다.
우! 한국의 고정과자, 과자계의 스테디셀러 롯데샌드가 아주 우아하게 돌아왔어요.
어, 죄송하지만 롯데샌드가 아니라 롯샌으로 이름이 바뀐 지 얼마나 오래됐는데요.
맞네요.
저희 롯샌이 진철 씨를 위해서 새롭게 돌아왔습니다.
네, 그럼 바로 거두절미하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.
네. 좋아요.
좋아요.
음. 시나몬 향이 쫙 풍부하게 퍼져.
오.
바삭한 비스킷 속에 달콤하고 부드러운 크림까지.
음.
커피 한 잔과 함께 먹는 고급스러운 어떤 디저트의 느낌이랄까요?
그럴 줄 알고 제가 준비했습니다.
짜잔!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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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이렇게 딱 먹고 커피를 마셔줘야 돼. 와, 봐봐, 이렇게 딱 커피를 마셨을 때 이 카페크런치 시나몬 맛이 느껴지면서 커피와 어우러지는 이 맛이 진짜 너무 좋거든.
아니, 이 비스킷이 엄청 이게 바삭하거든요? 커피가 딱 들어가는 순간 사르르르 부드러워져. 이게 뭐야? 이게 무슨 조화야? 환상이야.
요렇게 우리 카페크런치 먹으면서 또 이제 연인분과 함께 일상적인 대화, 정말 평소에 내가 뭘 했고 앞으로 또 뭘 할 거고 요렇게 대화를 하다가 조금 더 진전이 되면서 이제 너와 뭘 할 거고 너와 어떻게 할 것이고 요런 것까지 딱 이어져 가면은 진짜 오랫동안 긴 연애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음. 그럼 지금인가요? 이 상황?
저제과! 백 일만 넘겨보자. 오랜 연애가 하고 싶은 내성남.
해결책은 편안한 분위기 메이킹. 따다단!
도도도.
커피와 잘 어울리는 롯샌 카페크런치.
요 따뜻한 커피와 함께 겉바속촉 카페크런치 먹으면서 정말 알콩달콩 달달한 사랑 키워나갔으면 좋겠네요.
사랑하는 사람에게 마저 작아지는 건 너무 속상하잖아.
속상해.
속상해. 상대를 믿고 또 나 스스로를 믿고 진솔한 대화를 하면서 예쁘고 편안한 사랑하길 바랄게요.
응? 바랄게요.
음?
아,
진짜 보람차다.
네?
아, 진철 씨 성공하면 한턱 쏘세요.
아니 왜 진철 씨한테 한독소라고 합니까? 진철 씨, 저희가 오늘 롯샌 카페크런치 한 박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청아 씨, 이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에요. 요렇게 사연자분 뒤에서 묵묵히 응원하는 거.
아, 저도 모르게 그만 죄송해요.
또 우는 거예요? 오늘 많이 우네.
<laughs> 죄송해요. 아, 여러분!
네.
그리고 우리 사연을 소개해드리고 있잖아요.
그쵸?
우리 이 영상을 보시고 또 댓글에 사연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선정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사연을 소개해드리고 또 맛있는 과자들도 선물로 보내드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
음. 네. 여러분들 중에 누구라도 솔루션의 주인공이 될 수 있고 평소에 내가 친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했던 그런 고민들, 정말 이런 사연 저런 사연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
사연이 당첨되시는 분들께는 이 해결책으로 제시해드리는 맛있는 롯데제과의 간식들이 통 크게 쏜다는 사실
네. 누구보다 먼저 가장 핫한 과자들을 쟁취할 수 있는 기회!
모두 놓치지 마세요.
내향성은 외향성과 대비되는 성격 유형에 불과해요. 한 가지에 스스로를 너무 가둬두지 말고 자신의 내면에 있는 장점들을 더 생각해가지고 행복하고 또 편안하고 소중한 삶을 계속해서 꾸려나가길 <laughs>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응원할게요.
그럼 여러분, 오늘도 sweet한 하루 보내시고요.
연말 따뜻하게 마무리하세요. 안녕.
안녕!